네, 안녕하세요. 민법 하루 문제 시간입니다. 문제는 네이버 밴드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미리 풀어보시고 해설은 여기서 함께 해주세요. 자, 합유 설명 틀린 거죠? 일 번 합유자 권리는 공유와 똑같이 합유물 전부에 미칩니다. 이 번은 공유와 차이점이죠. 합유자는 합유물 분할 청구하지 못하죠. 합유가 동업관계인데 지금 동업 중인데 분할하면 안 되겠죠. 삼 번도 공유와 차이점입니다. 합유자 일 인이 사망하면 그의 상속인이 합유자, 즉 동업자 지위 승계하지 않죠. 다른 동업자 동의 얻어야 가능하겠죠. 사 번은 공유와 공통점입니다. 합유물 보존 행위는 각자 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합유물에 무효 등기가 있다면 무효 등기 말소 청구가 대표적인 보존 행위고 각자 할 수 있습니다. 원 합유자는 전원 동의 없이 지분을 처분할 수 없죠. 이건 공유와 차이점이죠. 다른 공유자 동의 얻어야겠죠. 다른 합의자죠. 다른 합의자, 동업자 동의 얻어야 지분 처분도 가능합니다. 삼 번, 오 번 같이 보세요. 동업관계라 다른 동업자, 다른 합유자 동의 얻어야 지분 처분할 수 있고 또 상속인의 지위를 승계하게 됩니다. 정답은 삼 번입니다. 네, 그 다음 문제는 지상권 옳은 겁니다. 지로 지급은 요건이 아니죠. 무상도 가능합니다. 니은 기간 만료로 지상권이 소멸하면 갱신 청구할 수 있죠. 그리고 거절당하면 매수 청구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지로 체납 중 토지 소유권이 양도되면 양도 전후를 통산 합산해서 이 년에 이르러도 소멸 청구할 수 없게 되죠. 양수인에게 이 년이 돼야 소멸 청구할 수 있습니다. 리을 지문이 길죠. 항상 끝부분 확인. 끝부분에 제삼자가 토지를 불법 점유하면 임요상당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는가? 이게 만약에 담보지상권이라면 청구할 수 없게 되죠. 네, 맞네요. 무상의 담보지상권은 무상이기 때문에 애초에 임요이익이 없습니다. 이 지상권 침해를 이유로 그 제삼자에게 손해배상 청구할 수 없습니다. 대신 건물 철거 청구와 토지 반환 청구할 수 있죠. 네, 손해배상이나 부당이득 반환은 청구할 수 없습니다. 두 가지 잘 비교하세요. 네, 왼쪽 영상 클릭하시면 이번에 민법 마무리 특강 이틀 진행합니다. 시간 되시면 꼭 참여하셔서 마무리 정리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른쪽 영상 클릭하시면 민법 동형 모의고사 사 회분 공부할 수 있습니다. 마무리 정리 동형과 백선으로 잘 해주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